안녕하세요. 이번 수업은 엔트리로 생일 축하 카드 만들기 수업이에요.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의 생일 축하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엔트리 지금 작업 화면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엔트리봇이 기본으로 있죠? 얘는 삭제를 할게요. 여기 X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생일 축하 카드니까 생일 케이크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보면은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죠. 음, 케이크니까 음식 부분에 있을 것 같아요. 음식 부분을 쭉 한번 볼게요. 케이크라는 게 있네요. 자, 생일 케이크를 클릭해서 적용하기를 눌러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어, 꼭지점 모서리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면은 drag and drop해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원하는 사이즈로 조절해서 케이크를 배치를 해두겠습니다. 케이크를 넣는데 뒷부분이 좀 휑하죠. 그래서 흰 배경이 아니라 배경 이미지를 넣을 거예요. 배경 이미지도 우리가 아까 케이크 넣은 거와 같이 오브젝트를 추가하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카테고리에 배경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배경을 눌러보시면, 어, 여러 가지 배경이 있죠. 쭉 보다가 음, 마음에 드는 배경, 생일 파티라는 게 딱 있네요. 그래서 배경을 선택하고 적용하기를 누르면 짜잔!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마저 이어서 여기다가 축하 메시지도 넣어 볼게요. 여기서 생일 축하해 라고 써주고 싶어요. 음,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볼까요? 이번에는 이미지가 아니라 글씨를 써주고 싶은 거니까 여기 보시면 글 상자라는 게 있어요. 글 상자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텍스트 내용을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음, 생일 축하해 라고 쓸까요? 그러고 여기 보시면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글씨 색깔을 뭐 다른 색으로, 파란색으로 할까요? 이제 바꿔줄 수도 있고 좀 두껍게 할 수도 있고, 지금 바탕체로 되어 있는데 폰트를 바꿔줄 수도 있어요. 뭐 한라산체 이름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렇게 효과를 넣어서 적용하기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글씨 배경색이에요. 이것도 넣어줄 수도 있어요. 뭐 노란색으로 할까요? 그러면은 지금 생일 축하해라고 글씨가 뜨는 게 이제 보이시죠? 우리가 이걸 다시 바꾸고 싶다. 그럼 글상자를 누르면은 여기서 다시 뭐 다른 걸로 필기체라든가 코딩 고딕체 원하는 걸로 쭉 보고 이렇게 바꿔주세요.